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베트남의 가장 유명한 러브 모텔 중에 하나인 다오띠엔에 왔습니다. 다오띠엔이 무슨 뜻이냐면 다오는 복숭아고요, 띠엔은 뭐 신, 갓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복숭아 신, 뭐 복숭아 천사 이런 곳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팜만동 한인타운 그 길에 딱 있어요. 여기 중간에 딱 있습니다. 이 왼쪽에 여기 코피커피랑 그리고 화이트 스완이라는 결혼식장이 있고, 여기서 조금만 가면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루비치 호텔도 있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통 오토바이 타고 오잖아요. 오토바이 타고 오면 냐세 오토바이 주차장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우와, 지금 방이 와 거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꽉 차 있고요. 이건 이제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이렇게 다 꽉 막아 놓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연결이 되네요. 그러니까 그냥 걸어서도 갈 수 있는데 주차장으로 하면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갈 수도 있고 주차장으로 갈 수도 있고, 주차장으로 하면 아까 이 정면 길로 다시 이쪽으로 가야죠. 가면 로비가 나옵니다. 제가 여기서 오프닝 했고 이렇게 걸어 들어오셔도 되고 이렇게 와도 되고. 근데 여기 좀 재미난 게 있더라고요. 뭐냐? 자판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자판기가 아니에요. 당연히 음료수 마시는 거 있어요. 그리고 배고플 때 먹는 먹거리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뭐냐면 어, 사랑을 나눌 때 필요한 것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이세요? 이제 콘돔의 종류도 뭐 오만 동짜리부터 십만 동짜리, 그리고 하나 들어있는 만 오천 동, 그냥 팔백 원짜리부터 이게 있고요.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로켓 원아월이라고 한번 자세히 볼까요? 신기하더라고요. 로켓 원아워, 이게 뭐냐면 어, 잠자기 전 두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전에 먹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거를 칠십이 시간, 그러니까 삼 일 안에 한 알만 먹어야 됩니다. 한 알만. 그리고 뭐 좀 조심해야 될 상황들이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을 파는 자동 판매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들어가서 룸키를 달라고 하면 됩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니까 아, 요거 이제 방 가격 가장 궁금하잖아요. 방 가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방이 두 시간에 백십구만 동, 그러니까 약 육천 원, 육천육백 원 정도 되고요. 창문이 있는 방은 천 원 더 가격이 올라가고, 그리고 욕조가 있는 방, 그리고 view가 좋은 방은 이제 또 천오백 원 정도 가격이 거기서 또 올라가고, 그리고 브이아이피 룸은 거기서 완전 어, 가격이 훅 올라가네요. 한 만 삼천 원 정도 되네요. 그런데 이게 아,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침 여덟 시에서 저녁 일곱 시 사이에 요금이 이거고, 만약에 저녁 일곱 시 넘어서 왔다 그러면, 그리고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왔다 그러면 가격이 이렇게 오릅니다. 예, 가격이 올라요. 그리고 이거는 밤 열 시 이후에 왔을 때 요금인 거고요. 아, 요 밑에 있는 건 뭐냐? 한 시간씩 오버되면, 오버될 때마다 돈을 얼마씩 더 받겠다라는 요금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싼 방은 두 시간에 육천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어, 가장 가격이 높은 거는 한 만 삼천 원까지 있다라고 하고요. 제가 한번 방을 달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m ơi. 하! 지금 방이 하나도 없대요. 방이 다 나가고, 지금 보면 제일 저렴한 방, 위에 방, 위에 방, 브이아이피 방이 있는데 지금 방이 다 나가고 요거 하나 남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 나가기도 한 게 예약도 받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약된 방도 있고 해서 지금 있는 방이 달랑 요거 하나라고 하네요. 와, 이 방이라도, 어, 받, 룸키 받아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도 담배를 태우면, 어, 이십만 동, 아, 만 천 원의 벌금이 있네요. 가보도록 할게요. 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룸이 어떨지 되게 궁금합니다. 이게 진짜 되게 많은, 베트남에 다니다 보면 이런 곳이 많다라고 하는데 또 가보게 되네. 아, 근데 브이아이피 룸 진짜 궁금했었는데 브이아이피 룸은 못 가고 그 바로 밑에 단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엘리베이터 안에 이게 있는데 앱으로도 이십사 시간 예약이 가능하네요. 한번 가볼까요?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여기, 여기입니다. 아, 근데 시설이 그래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너무 낡아 보이는데. 오백일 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다 켜볼게요. 아닌가? 어. 안으로. 에? 응접실 이게 필요한가? 그리고 뭐 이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뭐 일반 방이랑 똑같은데요. 아, 욕조 있다. 아, 어, 방이 생각보다 넓고 깨끗한데요. 오. 아, 근데 요런 건 조금 꾸지긴 합니다만 괜찮은데요? 근데 여기는 뭐랄까 러브 모텔이라기보다는 그냥 삼성급 호텔 같습니다. 네, 진짜 삼성급 호텔에 있는 드라이기, 그리고 각종 샴푸하고 뭐 린스 같은 거, bath gel, 수건 있고, 뭐 특별한 게 없는데요. 아, 진짜 브이아이피 룸을 봤어야 되는데 그걸 못 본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정말 사람이 많아서 어, 안 된다고 하니 뭐 어쩔 수가 있나요? 근데 방이 이렇게 넓어요. 보세요. 방이 이렇게 넓어요. 근데 진짜 일반 방이에요. 와. 오, 근데 이거 뭐야? 어머나. 어? 이거 공짜 하나 주는가 보다. 어. 이거 이따가 방키 반납하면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야, 이거 나 저 태어나서 처음 본, 대박. 여기 하는 사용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가 이렇게 많아요. 룸 서비스 같은 거 시키면 돈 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음료수 이런 게 따로 없고 여기 그냥 물병만 있네요. 그리고 아, 여기 냉장고 한번 열어볼까? 어, 냉장고 없는데? 엥? 아무것도 없는데요? 근데 특별한 거라고는 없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그러니까 이 방은 욕조 있고, 그리고 러브 체어 있고, 그리고 요거 성인 기구 있고, 요거 어, 무료로 하나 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끝이네요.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뭐가 신기하나 봤더니, 와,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요게 있네요. 요 거울이 있네요. 거울이 있습니다. 오, 엄청 크다, 거울. 근데 진짜 깨끗하게 깎아놨다. 와. 아, 근데 도로 옆에 있어서 엄청 시끄럽네. 잠 못 잘 것 같은데요. 바로 옆이 아까 봤던 도로인가 봐요. 아, 맞네. 이 버블워시 바로 앞에 에, 있는 모텔입니다. 모텔, 러브 모텔. 이게 다네요. 뭐 특별한 거 없네요, 여기는. 네. 그냥 저거를 준다는 건 진짜 조금 신기하긴 합니다. 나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니까 여기 백 퍼센트 침구류는 항상 갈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굳이 여기 안 와서 안 와도 이렇게 앱으로 예약이 가능한데 비밀스럽게 예약이 가능하다. 삼십 초 만에 예약이 가능하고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그리고 채팅도 없다. 그냥 예약이 아주 쉽다. 뭐 그런 광고 문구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예약이 쉬워서 그런가 사람들이 상당히 많네요. 음, 감, 감사합니다. 잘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까만. 저분은 완전 기계적으로 일을 하네요. 아, 근데 이거를 촬영하는 와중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네. 진짜 여기 인기 많다. 와, 이렇게 한, 판만도 한복판에다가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곳에 있다라고 해요. 와, 오토바이 또 들어가요. 와, 진짜, 아니, 돈 되겠는데요. 대실장사로 돈이 되겠습니다. 이용객이 많으면 아주 놀라고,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베트남에 이런 게 있다 알려드리면서 또 들어가. 와, 진짜 대박이다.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